좋네. 왜요? 어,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인트로 이걸로 하고 하니까 좋은데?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유튜브에서 뭐 살지 정해주는 사람 짱구대디입니다. 어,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예전에 기본 신발 컨텐츠 한창 많이 올렸었거든. 아식스를 안 하고 있다가 요번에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아식스에서 구매하면 좋은 신발 두 가지를 구매해 왔어요. 그래서 어, 가성비 버전 하나랑 살짝 좀 가심비 버전 두 가지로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구매한 구매처는 공홈에서 산 게 아니라 무신사에 있더라고. 육만 구천 원이 정가야. 할인가라던가 이런 걸 좀 더 적용하면은 싸게 살 수 있다. 요번에 리뉴얼돼서 나온 모델이라고 들었고요. 원래 이게 조그백이 살려고 하면은 사이즈가 없거든. 근데 지금 보면은 삼십부터 구십까지 거의 풀 사이즈다 보니까 그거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그냥 신발 봤을 때 느낌을 딱 이렇게 얘기를 해줄 테니까 요거는 가볍게 볼까? 아예 그냥 이렇게 대놓고 무신사에서 비교를 만들어 놨네요. 요거는 좀 컨텐츠 하기에 꿀인 것 같으니까 요거는 소개를 해줄게. 어떤 점이 좀 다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차이가 있대요. 앞코 디자인이 뭐 메쉬에 이런 시그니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조그백 T나 이런 거는 없다. 근데 조그백 S는 앞코가 이런 스웨이드가 아니라 인조 가죽으로 같이 구성이 돼 있대. 확실히 바뀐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요거는 좀 뭔가 저렴한 싼 느낌이 솔직히 나긴 하거든? 근데 요번에 바뀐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자, 요거로 넘어갑시다. 박스는 베이직한 기본 박스거든? 이백구십 사이즈로 샀고 요번에 나온 조그백 모델입니다. 열면은 요렇게 신발이 들어있다. 확실히 근데 이게 보면 알겠지만 가격대가 좀 저렴하다 보니까 뭐 요런데 보이니? 본드나 이런 퀄리티가 솔직히 좋지는 않아. 이쁘면 그만이지. 이렇게 신발 나왔고요. 검정 신발입니다. 요게 다예요. <laughs> 요게 다야. 그래서 말했던 것처럼 이런데 소재가 전부 페이크 레더로 통일이 돼 있거든? 그래서 이게 좋은 것 같아. 요 레더랑 메쉬로. 그래서 오히려 더 깔끔한 느낌이라서 트리플 블랙 신발 찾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본드 자국 좀 심하네요. 근데 퀄이 좋진 않아. 냉정하게 말하면 가성비 신발 같아. 육만 원짜리 신발 같아. 더 비싸거나 뭐 퀄이 좋아 보인다거나 이런 건 없고, 저렴이 중에서 근데 트리플 블랙 신발 사는 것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지금 트렌디하게 신기에도 굉장히 좋고 가성비가 제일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든? 일단 이백구십 사이즈인데 신발 자체가 발볼은 되게 여유있게 나왔거든? 근데 발 길이가 조금 짧게 나왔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 가면 발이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다? 그 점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oversizing을 난 해야 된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십 밀리미터 정도는 무난하게 해도 될 것 같아. 잘 보이니? 어, 이따가 서 있는 것도 따로 보여줄게.
이런 느낌? 이렇게 뭔가 스트릿 쪽에 그냥 무난하게 입기 되게 좋은 느낌이야. 딱 어떤 느낌이냐면 바닥이 엄청 푹신푹신하진 않거든? 메쉬나 이런 부분들이 발등은 되게 좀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은 cushioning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뭔가 발 모양에 맞춰서 신발이 나온 느낌도 아니고 그냥 일자 느낌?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트랙 팬츠에도 신기 무난하고 스트릿 결에 스타일링하기 좋은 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바지에 신으면 이런 느낌이다. 이런 나일론 팬츠 또 여름에 많이 입잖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캐주얼한 느낌으로 스타일링도 가능하겠죠? 뭐 볼캡에 반팔에 뭐 저런 운동화 뭐 이렇게 하고 뒤에 저런 가방 매줄래요? 올블랙 신발이다 보니까 코디도 거의 안 타는, 양말에 브랜드 있는 걸로 같이 스타일링을 해줘도 좋고 요즘 많이 입는 그런 버뮤다 팬츠에도 되게 괜찮다. 자, 다음 모델 바로 갑니다. 어? 이건 박스가 조금 다르다. 다음 신발로 내가 추천해주고 싶은 건 젤 킨세이 블래스트 모델이거든? 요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가격대가 원래 십만 원 후반대인데 난 해외 직구해가지고 한 십만 원 중반 초반 요 정도에 샀거든? 킨세이 여기 있나? 아, 아 요거다. 십구만 구천 원이거든 지금은. 어, 근데 사이즈가 지금 하나밖에 없긴 한데 이게 해외나 이런 데 찾아봤을 때 할인하는 데도 있고 십만 원 후반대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단 말이야. 요런 식으로 디테일이 굉장히 맛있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요게 니트로 돼 있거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발을 엄청 감싸는 느낌이 역대급으로 진짜 좋아. 요거는 그냥 나 믿고 사도 될 정도로 착용감이 넘사벽으로 좋다. 이게 내가 뭐 때문에 사게 됐냐면 옛날에 카페에서 되게 예쁘다고 내가 한번 컨텐츠 했던 그 모델이 있거든? 요것도 잘 찾아보면은 해외에서 할인하고 그래. 뭔가 힙한 신발인데 컬러감 있는 거 찾는 사람들은 보면 좋을 것 같거든. 요거는 스트릿 힙한 거, 뭔가 고프코어 이런 쪽에 다 어울린다고 보면 좋고, 가격대가 지금 이십만 원 후반대 이런데 해외 편집샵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한 번씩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오늘 내가 가지고 온 거는 트리플 블랙 신발이고 착용감이 거의 미친 신발. 디테일 컷은 전반적으로 니트가 들어가 있고 아식스 로고가 그래픽으로 올라가 있다. 중창 디자인이랑 젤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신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꿔가지고 뜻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살짝 다르죠? 조그 백 저렴이 모델은 이런 식으로 박스가 오긴 했거든? 살짝 조금 더 박스 퀄리티가 똑같네. 똑같네. 박스 퀄리티가 비싸다고 좋은 거는 없고 그냥 똑같아. 자, 언박싱 갑니다. 요렇게 신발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어, 영롱하죠. 벌써 뭔가 검정색인데 아까랑은 다르게 뭔가 플랫하지 않고 반짝반짝하면서 벌써 영롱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아까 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이런 니트 포인트들이 좀 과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실제로 보면 애초에 그냥 올블랙 느낌의 다크 그레이로 포인트가 들어간 거라 그렇게 과하지가 않아. 이게 진짜 신기해. 이게 보이니? 이게 젤인데 이게 엄청 말랑말랑하고 진짜 폭신폭신해. 근데 뭔가 먼지가 붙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리고 아까 봤던 조그백과는 다르게 본드 퀄이나 이런 게 훨씬 좋긴 해. 가격대가 비싸기도 한데 다른 신발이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확실히 십구만 원이다 보니까 퀄리티나 이런 게 가격값을 하는 느낌이 있죠. 근데 이게 호불호가 될 수 있는 게 뒤축에 또 이런 포인트가 있긴 하거든. 튀어나오는 거는 신었을 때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 부분이라서 요거는 딱 그냥 트랙 팬츠나 와이드 팬츠 신었을 때 딱 포인트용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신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트랙 팬츠 같은데 매칭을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올블랙인데 오히려 좀 그레이 포인트가 있어서 안 심심한 느낌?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신으면은 진짜 착용감이 미침. 발 감싸주는 이 니트 조직감이 엄청 편하거든? 아식스 신발도 좀 이번에 여러 개 사봤는데 그 중에서도 진짜 편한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발 편한 신발 찾는 사람들한테 아까 화이트랑 블랙이 니트 소재로 나왔단 말이야? 요거 강추드립니다. 진짜 편해요. 신발이 살짝 커 보여. 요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쓸 조그백이랑 비교해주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그백이 근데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작아. 요 정도 차이 나거든? 이게 근데 왜 조금 더 커 보이냐면 뒤축에 요 볼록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커 보이는 거지 뭔가 실제로 신었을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크게 oversizing 하는 것보다는 오 밀리미터나 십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 요런 느낌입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니트 소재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또 과하진 않아. 그리고 보는 것처럼 아까 봤던 조그백보단 조금 더 라인 디자인이 잡혀 있거든? 반바지랑 매치하면 요런 느낌이고요. 뭐가 더 좋아요, 당신은?
어, 근데 이거 신어보니까 착화감이 미쳤는데요?
말이 안 돼. 조그백이랑 그 비교해보면은 말이 안 돼. 디테일은 요 정도에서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이다. 옆모습 보여주세요. 아니 저기로 돌아. 확실히 좀 밋밋하죠? 근데 가성비는 솔직히 좋거든, 조그백이. 가성비로 쇼핑하는 사람들에게는 조그백만한 게 없긴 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신어보니까 확실히 느끼는 게 조그백이 발볼이 되게 넓어서 꽉 끈을 했는데도 발볼 부분은 되게 여유 있거든. 그래서 그 점도 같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니트인데도 이런 데 보면 다 cushioning이 들어가 있거든. 그냥 니트 얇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안쪽에도 이렇게 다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되게 편했어. 니트랑 이런 cushioning이랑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일품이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디다스에서 기본 신발로, 솔직히 아디다스 하면 트리플 블랙이 맞잖아? 왜냐면은 다른 컬러감 들어가 있는 신발들은 되게 좀 디자인이 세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 두 신발 중에서 구매를 하면은 굉장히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성비로 입문하고 싶다, 스트릿 쪽도 그냥 여기저기 막 매치하고 데님이라던가 이런 데도 편하게 매치할 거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그백이 되게 좋을 것 같고, 착화감 좋은 신발 한번 신어보고 싶다는 사람들은 이 젤 킨세이 모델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실제로 신어보면 있는 모델이다. 그거를 좀 생각을 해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보여주기. 이것도 샀죠. 이거 이쁨. 이거 근데 많이 구할 수 있던데? 지금 막 resell가도 없고 오늘 인스타에 올렸는데 이쁘거든? 이것도 괜찮아요.